윤상현이, 응? 윤상현이 수- 수사 받았잖아요.
네. 그렇죠.
자, 그런데 이 모든 이야기를 할 때 이때 당 대표가 누구실까? 이때 당 대표가 이준석 씨네.
아, 드디어.
나 고소했지. 이준석 씨. 이준석 씨가 이제 당시에 당 대표였어요.
야. 네.
그래서 오늘 피의자 신분으로 자택 압수수색 당했습니다.
네.
아, 그런데 이준석은 리틀 윤석열답게 이건 또 정치 공세 프레임으로 갑니다. 음. 오늘 아침에 또 입장을 낸 게 있는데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.
아무래도 뭐 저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시기가 공교롭다. 네, 이렇게 전당대회 끝나고 나가지고 오늘 이제 보통 어, 당 지도부의 새로운 운영 계획이라는 것들을 얘기하고 언론도 그런데 관심이 있어야 될 상황인데 이걸 압수수색을 뭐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뭐 현행범도 아니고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뭐 급작스럽게 진행할 필요가 있느냐.
네.
어, 오해 살 일을 안 했으면 좋겠다, 특검이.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.
야, 뭐가 급작스럽냐. 너무 늦어가지고 내가 얼마나 화가 났는데.
그러니까.
전문가 변호사님 나와주세요.
네, 일단 이준석 의원의 해명 중에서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건 현행범도 아닌데 압수수색을 했다라고 하는데 현행범이면 체포를 하죠.
<laughs> 좋아, 좋아.
아, 그러네, 그래.
아, 좋아, 좋아.
현행범이 아니기 때문에 압수수색을 하는 겁니다.
아, 아, 대단히 고맙습니다.
현행범은 아니고 옛날에 범행을 저질렀다 이것도 자백한 건가요?
예, 그렇죠. 예.
또 그런 거 아닌가요?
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도 약간 자백성 멘트가 아닌가도 싶고
<laughs> 옛날에 했다.
어.
잘 생각해 보시면 같은 혐의로 압수수색을 당했던 윤상현 의원이 칠월 팔일 날 압수수색을 당합니다.
네.
네.
개혁신당이 칠 일부터 후보 등록 절차가 있었거든요.
음.
그러면 원래는 압수수색은 동시에 이제 잘 아시겠지만 동시에 진행이 돼갖고 거길 대비하지 못하게 하는 게 정석입니다.
그렇지.
근데 어떻게 보면 이십 일을 번 거예요. 이거 자체가 사실은 그 전당대회에 이제 특검이 개입하지 않고 그 개혁신당도 뭐 조그맣긴 하지만 당이니까 그거를 하고 이제 결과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들어간 거라서 사실 이 특검이 공교로운 시기가 아니라 이십 일을 사실 배려해 준 거다.
예. 그렇습니다. 네. 예. 맞아요. 맞아요. 그렇습니다.
이렇게 봐야 된다 생각합니다.
만약에 그때 압수수색 들어갔어 봐. 전당대회 개입한다고 난리 쳤을 겁니다.
그렇죠.
음.
그럼 뭐 언제 하라는 거야 도대체. 이준석 씨.
그렇게.
시끄러 임마. <laughs>